미서부 여행 서두르면 절대 안 돼요. 왜냐고요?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넓다 넓어도 너무 넓어요. 그랜드 캐년, 요세미티, 옐로스톤 다 가려면 거리 장난 아닙니다. 이동 중 멋진 풍경도 놓칠 수 있어요. 두 번째, 자연은 느긋하게 봐야 제맛입니다. 일출 일몰, 야생 동물까지 자연의 직관은 시간 들여야 알 수 있어요. 서두르면 그냥 바위 보고 끝. 세 번째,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서부도로는 산길, 구불구불 길 많고 서두르다 사고 나면 여행 끝. 천천히 가세요. 네 번째, 날씨 환경 얕보지 마세요. 낮엔 덥고 밤엔 춥고 산은 고산병 올 수도 있어요. 체력 소모 오지니까 무리 금지. 다섯 번째, 로컬 감성 놓치면 손해. 작은 마을 현지 맛집 숨은 하프타 스쳐 지나가면 평생 후회할지도. 결론은 미서부는 스판 찍는 여행 말고 여유롭게 찐으로 즐겨야 제맛. 서두르지 말고 자연도 보고 나도 보고 감성도 느끼는 여행 되시길. 이걸로 여행 찍어서 올리면 조회수 터질 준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